칠월의 어느 날 한강 잠원 수영장에서 코너맨 코치들끼리 물놀이를 즐기기로 했습니다. 여기는 코너맨 이규현.
아, 승민이 형 거의 미국이시네.
졸라 덥습니다.
손진수와 손진수 와이프가 뙤약볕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 바보들. 여기는 UDT 출신 최병권. 그리고 충격적인 나의 모습. 여기를 오게 된 계기는 규현이랑 러닝 중에 우현이 너무 재밌어 보여서 제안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기 전날 UDT 출신 겸 전 수영 강사 병권이 형에게 수영 도발까지 했었다. 바로 기선제압하는 병권이 형.
오, 딱 잘하는데. 그림 나오잖아 지금. 아. 섀도우만 봐도 안다고. 나도 나도 좀 나도 좀. 할머니.
물속의 나.
아, 눈이.
처음으로 본인을 확인한 나.
아, 이런 느낌. <laughs> 이런 느낌이구나.
봤어요?
이런, 이런 방금 봤어.
지금 본인은 지금 봤어요? 어.
그리고 시작된 몸풀기 겸 미니게임.
준비 시작! 형 압도적으로 졌어요.
이게 또 변명을 하자면은 수영을 안 끼고 타기 싫어가지고 긴팔을 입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메인 매치는 수경도 끼고
준비되셨어요?
아니요.
상탈까지 했습니다.
아, 떨린다.
어떤 걸로 이기실 거예요?
나 잡을 거야. <laughs> 저 형을 잡아서 끌 거야. 규현아, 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길게.
그리고 시작된 메인 매치. 끝내 패배하였다.
아, 오늘 큰 동생 하나 생겼어요. <laughs> 아, 좋다. 아, 좋다.
수영의 내기는 형에게는 개가 되고 동생에게는 형으로 모시는 그런 내기였습니다.
긴장했었네, 괜히. 아.
대결을 끝내고 다같이 물놀이를 했습니다. 막내 규현이의 생존 수영, 큰형 승민이 형의 잠영.
좋았어요?
너무 재밌었습니다.
이렇게 또 우리의 추억을 쌓아봤습니다.